가게 잠깐 들려서 테이블 치수 좀 재고 130 당연히 작네. 그래도 길이가 180. 근데 비 오는 날에 왜 오늘 비가 오지? 그냥 장을 보러 왔습니다. 내일 꼭 써야 하기 때문에 오늘 꼭 장을 봐야 해요. 치즈를 샀습니다. 오늘은 어제는 요렇게만 <laughs> 3개 펼쳐놓고 가고, 오늘 쓸 접시와 나무젓가락, 그리고 상품으로 나갈 와인들과 오늘 만들 오이, 그리고 상품으로 나갈 와인 오프너, 쿠퍼, 그리고 상쾌함도 준비했고요. 술은 이런 식으로 바꿨는데 다 앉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일단.
제주도로.
그렇게 유튜브 열심히 보고 몰랐네.
핸드폰 찍는 거잖아. 보통 핸드폰을 찍어.
그래서 않을까 했어. 갑자기 보면서 그냥 웃었어. 그러니까 웃었더니 이렇게 누워있다는 얘기죠.
짜잔. 감사합니다. 8번, 19번.
진짜 다 피해간다.
오빙고가 됐다고? 아니 근데 오빙고 있으면 이미 조졌네 이거.
황금 카드.
근데 열심히 먹어. 이것도 맛있고.
문어 맛있었는데. 펼쳐보세요.
김가든 책장책?
여기서 여기서 올라가시면 돼요.
빵이야 빵!
여기서.
아니 뭐 다.
빨빨. 뭐예요?
원다발수 소화.
이제부터 맞추는 사람 저축이야? 아니 언니가 너무
뭐죠?
와인 오프너 80개.
이거요?
축하드립니다.
2020년대.
2020년? 2020년대예요?
아이버 러브다이브.
맞아.
왕관 카드? 저 새로운 거 뽑아봐. 다 책만 있는지 알잖아.
그린 올리브!
12월 6일까지 그린 올리브를 무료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잠깐만요.
아 뭐야, 숨도 멈췄네.
나 알 것 같아.
자, 럭키 드로우 갈게요. 자, 럭키 드로우로 와인 오프너 6개, 와인 2개, 황금 카드가 지금
이제 책이 남아있나요?
아, 예.
책 아직 남아있어요?
네. 와! 13번.
나! 와!
오빠 너무 궁금하다.
오프너 받으면 오!
황금 카드. 글씨가 뭐예요? 오, 그린 올리브. 15번.
오프너.
12번. 와인. 21번. 야. 이거 뭐야?
이가 아가도 먹을 수 있는 감자채. 뭐야? 나 이거 하고.
대부분의 이제 저희 우리끼리는 그래도 어떻게
왜냐면은
그런데 약간 보면 선생님은 제가 처음에 잘 모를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렇게 보면 선생님은 약간 목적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역대급 흥행이었던 거.
맞아. 애매할 때. 면이 내 스타일이 아닌. 근데 뭐 다음에 해장이 아닐 때 먹으면 좀 다를 수도 있겠다.
9시간 만에 다시 출근.
일부 치운 모습인데 아직 이만큼 남았습니다. 금방 치울 수 있겠죠.
근데 지금은 아빠하고 연락 그 하나의 이후에 고기 뉘앙스 구할 수가 없는 잘 표현을 해요. 근데
네, 선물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썼고 꽃만 꽂고 이거 나중에 치우고.